오늘은 셋업 강의 영상 가지고 왔는데요. 어떻게 서야 셋업을 정확하게 서고 또 어떻게 서야 몸에 힘이 빠지는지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오늘 이 레슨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집중하세요. 자, 여러분, 골프는 각도 싸움인데요. 이 셋업 각도에 따라 스윙이 변할 수도 있고 공의 방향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럽의 길이가 아이언과 드라이버 모두 다르기 때문에요. 아이언일수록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더 숙여지게 되고요. 또 드라이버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상체 각도가 더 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셋업의 키포인트는 일단 허리에 있습니다. 왜 허리가 중요하냐면 이 셋업을 서실 때 허리의 펴짐에 따라 몸에 힘이 들어가고 빠지고를 결정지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골프 스윙만 좀 생각하시고 이 셋업에 대한 정작 기본기인데 되게 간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실수들을 가장 많이 하시냐면 이렇게 셋업을 서시면 손목이 밑으로 가시는 분들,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펴지시는 분들, 또 허리가 볼록하게 C자로 들어가셔서 셋업 때부터 허리가 요추 부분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저희가 허리가 요추가 안쪽으로 이렇게 C자 모양으로 들어가게 되면 사람 몸은 여기 가슴이 이렇게 펴지게 돼요. 오히려 반대로 펴지게 되면, 허리가 펴지게 되면 가슴은 이렇게 공 안쪽에 모이게 되고요. 대부분 요추가 들어간 상태에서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가슴이 펴지기 때문에 팔은 또 이렇게 뻣뻣하게 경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 셋업 보시면 지금 벌써부터 뭔가 허리 들어가고 가슴 펴지고 팔은 경직이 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추가 안쪽으로 들어간 상태면 가슴이 펴지고 팔이 좀 뻣뻣한데 여기서 스윙을 하면 제가 지금 쳤는데 여러분, 저는 어떤 기분이 가장 많이 드냐면요. 일단 몸의 가동성도 줄어들고요. 회전력도 줄어드는 것 뿐더러 흉추의 가동성, 그리고 몸이 엄청 뻣뻣해서 백스윙이 안 올라가요. 팔도 이렇게 경직이 많이 되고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셋업을 정확하게 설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요. 첫 번째로는 이 클럽을 허리에 이게 평평하게 대보겠습니다. 머리부터 허리 끝까지 평평하게 대면은 어느 한 구간도 뜨지 않게 허리를 다 대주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지금 옆에서 보시면 빈틈이 없어 보이시죠? 그렇게 되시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허리가 클럽의 담에 따라 가슴은 펴지는 게 아니고 가슴이 모아지면서 팔은 어깨에서 툭 떨어져서 팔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다닐 수 있는 몸의 셋업이 완성이 돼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이걸 모르고 하시는 거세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체크해 주셔야 되고, 발바닥이 지면에 무겁게 붙어 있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근데 왜 그렇게 하셔야 되냐면요, 발바닥이 공중에 붕 눌려있지 않고 떠 있으면은 백스윙 올라올 때 몸 들리시는 분들 있고, 또 각도 유지 안 되시는 분들, 떨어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꼭 발바닥도 무겁게 해주셔야 지면에 눌리면서 몸의 각도가 틀어지지 않고 꼬일 수 있는 이 느낌을 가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손의 느낌은요, 손목이 이렇게 누르시는 분들이나 펴지시는 분들은 꼭 어떤 느낌으로 하-, 해보시면 좋으냐면, 어깨에서 팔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툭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지금 일자로 이렇게 떨어졌죠. 그래야 팔이 자유자재로 놀 수 있는데, 손이 어깨보다 바깥에 있거나 혹은 안쪽에 있으시게 되면 스윙 궤도가 바뀌어요. 그래서 항상 손이 어깨에서 hang down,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서주셔야 올바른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셋업을 이제 완성시키고 난 후에 스윙을 보여드리면, 처음에 잘못된 예시로 보여드린 것보다 훨씬 더 안정된 공을 치실 수 있고, 지금은 제가 몸에 힘이 들어간 게 아니고 오히려 허리가 펴졌기 때문에 몸에 경직이 되지 않고 팔이 자유자재로 놀 수 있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셋업은 요 정도 하시면 어느 정도 많이 이해는 하셨다고 저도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클럽별 공 위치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저희가 이제 골프를 처음 배우게 되면 칠 번 아이언을 연습장 가서 이제 레슨을 많이 받으시죠. 이왜 칠 번 아이언을 받냐면, 골프 룰은 클럽을 열네 개를 사용할 수 있는 규정이 있어요. 근데 칠 번 아이언이 그 중간에 있고, 그 중간에 있으면서 이제 공 위치도 가장 중앙에 두기 때문에 이게 가장 기본적인 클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칠 번 아이언을 가지고 이제 처음 많이 시작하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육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사 번 아이언 이렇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공을 반 개씩 왼쪽으로 이동하시고, 그리고 팔 번 아이언, 구 번 아이언 피칭이 이렇게 짧아질수록 공을 반 개씩 우측으로 이동합니다. 그 이유는요, 골프 스윙은 이렇게 원을 그리는 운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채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이 원의 크기가 이렇게 원을 내려오면서 맞는 걸 다운 블로우라고 하고요. 그리고 원, 내려와서 올라가면서 맞는 것을 어퍼 블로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공을 찍어치게 되고요. 그리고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공을 올려치게 됩니다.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채 길이가 가장 길기 때문에 왼발 안쪽까지 들어오는데요. 여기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여성 골퍼분들이 이제 유틸리티 우드 클럽을 가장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유틸리티와 우드의 공 위치는 어디다 둬야 되는지 기준점을 잘 못 잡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제가 좀 잘 잡을 수 있는 방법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유틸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공 반 개씩 길어지면 왼쪽으로 둔다고 뭐 오 번, 사 번 뭐 이렇게 쭉쭉쭉 가면은 좀 많이 어려우실 수 있어서 필드 가셔서 뭐 그렇게 계산할 수가 없잖아요, 칠 때마다. 그래서 어드레스 서셨을 때 왼쪽 눈에 항상 둔다고 생각을 하면 좀 편하게 기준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공 가운데에서 왼쪽 눈에 두면은 이제 왼발 쪽으로 자연스럽게 가고요. 우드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 귀에다 놓으려고 합니다. 왼쪽 귀에다 두면 어떻게 되죠? 유틸리티보다는 약간 왼쪽으로 더 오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럼 자연스럽게 드라이버는 왼발 안쪽으로 공 반 개나 한 개 정도만 옮겨주시면 기준점을 잘 잡고 셋업을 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그러면 반대로 이제 칠 번 아이언 기준에 짧아지는 클럽들은 구 번 아이언 정도는 오른쪽 눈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샌드가 가장 짧죠. 샌드는 오른쪽 귀에 두시면 자연스럽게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오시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기준점을 잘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클럽별로 이제 체중 분배와 발 넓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칠 번 아이언을 서신 상태에서 육 번, 오 번, 뭐 팔 번, 구 번 길어지고 짧아지실수록 길어질수록 일 센티미터씩 벌리시고 짧아질수록 일 센티미터씩 좁게 서시면 되고요. 그 다음 체중 분배는 저 같은 경우에는 피칭부터 오 번 아이언까지는 오 대 오로 섭니다. 그 이유는 뭐 아이언류는 사실 체중을 오 대 오로 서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 유틸리티, 우드, 뭐 드라이버 같은 류는 육 대 사로 좀 많이 서려고 해요. 왜냐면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원의 크기가 내려오면서 맞는 게 아니고 올라가면서 맞기 때문에 체중을 오른발에 육십 퍼센트 정도 두셔야 훨씬 더 유리하게 치실 수 있고, 또 이제 반대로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피칭 밑으로 이제 피칭, 뭐 웨지, 샌드 이런 클럽들은 반대로 체중을 왼발에 육십 퍼센트 정도 주셔야 이제 원의 크기가 훨씬 더 내려오면서 맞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간도 뜨지 않게 커리를 다 대주셔야 돼요. 하셨을 때 왼쪽 눈에 항상 둔다고 생각을 하면 좀 편하게 기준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공 칠 번 아이언을 서신 상태에서 육 번, 오 번, 뭐 팔 번, 구 번 길어지고 짧아지실수록 길어질수록 일 센티미터씩 벌리시고 짧아질수록 일 센티미터씩 좁게 서시면 되고요. 오른발에 육십 퍼센트 정도 두셔야 훨씬 더 유리하게 치실 수 있고, 또 이제 반대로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피칭 밑으로 이제 피칭, 뭐 웨지, 샌드 이런 클럽들은 반대로 체중을 왼발에 육십 퍼센트 정도 주셔야 이제 원의 크기가 훨씬 더 내려오면서 맞을 수 있는 확률을 높... 자, 여러분 오늘은 셋업과 클럽별 공위치에 대해서 레슨을 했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